자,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좋은 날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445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445장입니다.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깜깜한 밤에 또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 성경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우리 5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173면 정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 자, 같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자, 어제까지 우리가 부흥회를 잘 마치고 또 부흥회를 통해서 많이 깨닫고 또 많이 결심하고 또 은혜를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제 부흥회를 끝나고 우리의 일상의 생활로 이제 오늘부터 돌아왔습니다. 부흥회는 특별 잔치이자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모든 것을 에너지를 집중해서 준비하고 또 참석하고 그래가면서 특별히 은혜 받는 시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바로 잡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군대의 특별 훈련이 평소보다 더 힘들고 그런 것처럼 우리 부흥회도 좀 더 영적으로 좀 더 격하고 좀 자극적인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그렇게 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늘 특별 훈련만 하면은 지치게 돼 있습니다. 또 늘 자극적인 음식만 먹으면은 금방 질리고 그게 꼭 몸에 좋은 것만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별 훈련을 마쳤으니까 일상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의 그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야 되는 거죠. 또 그런가 하면 우리가 부흥회 기간에 이 받은 여러 가지 은혜, 그리고 내가 다짐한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빼앗아 가려고 이 마귀는 계속 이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의심하게 하고 부흥회 때는 그랬지 그래가면서 그냥 지나간 일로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또 분노하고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여러 가지 이 갈등 상황을 막 조장하고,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휘말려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은혜를 금방 까먹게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환경을 흔들어 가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과 삶도 흔듭니다. 그래서 그 흔들림 속에서 이 은혜 받은 것은 뭐 며칠 만에 다 까먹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부흥회에서 받은 그 은혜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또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몇 가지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부흥회를 통해서 특별 훈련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간직하고 더 열매 맺는 삶으로 갈 수 있는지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강사 목사님께서도 늘 강조하셨듯이 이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말씀은 신앙생활의 기초입니다. 부흥에서 받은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가까이 하고 이 말씀 속에 거하는 것 가운데 계속 확인되고 그리고 다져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엇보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러니까 읽고 듣고 묵상하고 배우는 일을 계속 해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하려면 이 음식 섭취를 규칙적으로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식을 골고루 균형 있게 잘 먹으면 그게 이 건강의 가장 기초적인 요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말씀을 잘 받아 먹고 말씀을 우리가 잘 섭취해서 이 말씀을 삶에서 순종하고 적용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열매를 맺고 은혜를 간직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보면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깊이 심고 묵상할 때, 그리고 삶에 적용할 때 은혜가 자랍니다. 읽고 듣고 묵상하고 자꾸 되뇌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심긴 그 말씀이 양식이 되고 또 우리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돼서 우리의 삶의 길을 잘 걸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것이 잘 열매를 맺도록, 그렇죠? 뿌리가 생기고 그 다음에 가지가 자라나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도록 이 삶에서 실천하고 인내의 과정을 거치면서 잘 가꾸어 나가면, 그러면 비로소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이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 신앙이 우리의 삶의 근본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늘 습관화해야 됩니다. 기도는 은혜를 유지하는 중요한 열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지속적으로 감사하며 기도할 때 그 은혜는 더욱 강력해지고 삶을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밥이라면 기도는 호흡이자 영혼의 운동입니다. 그래서 밥을 잘 먹고 그러면 그걸 잘 소화시키고 또 그거 가지고 이 운동을 하고 그러면 이 건강한 것처럼 우리 삶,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두 기둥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하루에 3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잘 간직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니엘의 그 기도의 습관은 다니엘을 위험에서 건졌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삶에서 드러내는 그런 통로가 됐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 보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일상에서 시로때로 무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과 조곤조곤 대화를 하기도 하고 또 시간을 내서 이 부르짖는 기도도 하고, 어쨌든 이 기도가 이 호흡처럼 우리의 일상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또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긴밀하게 우리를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자꾸 하나님과 동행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좋으심을 경험하니까 우리도 자꾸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게 되고 우리가 이 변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차원의 일을 경험하고 또 그 차원에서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우리의 살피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그 능력을 알게 됩니다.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승리하게 되고 하나님을 점점 닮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과 기도가 두 개의 축인데 또 하나는 교회 중심의 이 신앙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여정은 철저하게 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일대일 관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며 영향을 주고받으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흥회에서 받은 은혜를 그저 혼자만 간직하려고 하지 말고, 혼자만 내 속에 빠져서 헤쳐나가려고 하지 말고, 믿음의 공동체와 나누고 격려하고 협력할 때 은혜는 더욱더 풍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늘 모이기에 힘쓰고 예배나 또 우리 목장 모임이나 그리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훈련하고 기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섬기고 봉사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고 나도 더 단단해지고 단련되고 그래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자라가는 것입니다. 공동체 없이 그저 혼자만 따로 놀면서 나 혼자 그렇게 하겠다, 그것은 참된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굴 속에 들어가는 종교가 아닙니다. 같이 나와서 삶 속에서 서로 부대끼고 때론 그것으로 힘들어하기도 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점점 다듬어지고 그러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냥 그 길로 자기들 삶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은혜를 확인했습니다. 모이기에 힘쓰고 은혜를 나누고 함께 섬기는 것은 은혜를 유지하고 더 은혜가 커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수단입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개인적 관계이면서도 그리고 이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공동체적으로 서로 영향을 받고 주고받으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늘 모이기를 힘쓰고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이 있어야, 그래야 신앙의 선한 영향력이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모든 상황과 모든 시간에서 동행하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뿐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보고 계신다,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힘주신다, 나에게 말씀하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저 이 정식 예배 시간, 정식 기도 시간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우리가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경외하지만 또 하나님을 내 모든 것을 아시고 이해하시는 그런 흉허물 없는 친구처럼, 또 자애로운 아버지처럼 내 모든 것을 덮어주시고 받아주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아버지처럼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기쁠 때는 기쁠 대로, 슬플 때는 슬플 대로, 일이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답답하고 힘든 때도 그때도 여전히 나에게 오셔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친구와 동반자가 돼 주십니다. 내가 잘할 때뿐 아니라 내가 때로는 슬럼프에 빠지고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여전히 오셔서 우리를 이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등 두드려 주시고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그저 교회에서만 한번 만나고 특별한 시간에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24시간 365일 동행하며 살 때 우리의 신앙의 불꽃이 조금 약해지다가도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타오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대적 마귀에 대해서도 늘 의식하며 살아야 됩니다. 마귀는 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커나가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저 틈을 보고 찔러보고 지금 방비가 잘 돼 있는지 아니면 흔들릴 만한지 자꾸 보는 것입니다. 밀 까부르듯 우리를 자꾸 까불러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넘어지고 신앙 안에서 주저앉고 성장을 멈추고 뒤로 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지도록 계속 이 심적으로 환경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마귀가 언제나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늘 대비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민감해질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우리와 동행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민감해집니다. 그와 똑같이 보면 내가 영적으로 깨어나고 잘 나가려고 하면 내 발목을 잡는 마귀가 자꾸 나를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라. 이 마귀의 존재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그런데 마귀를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면, 말씀으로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 무조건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자꾸 착각하게 하고 헷갈리게 해가지고 마귀가 그러는지도 모르고 그 농간에 넘어가게 할 때가 많아서, 그러니 우리가 그 농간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대비하고 대적하고 쫓아야 됩니다. 안 그렇고 이 마귀의 존재를 잘 알지 못하고 그 수에 넘어가면 은혜 까먹는 걸 그냥 순간적으로 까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귀와 싸우면서 혹시 내가 연약해서 부지불식간에 넘어져도 다시 한번 그 은혜를 의지하며 일어서야 됩니다. 하나님은 꼭 우리가 잘할 때만 우리를 받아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죠? 약한 자녀가 약한 모습을 보이면 더 관심을 가지고 그러시는 것, 부모처럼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잘났을 때나 못났을 때나 그저 은혜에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제 부흥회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적인 나름의 흥분 상태도 이제 가라앉고 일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또 마귀는 우리를 대적해서 자꾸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이럴수록 말씀 중심의 삶을 통해서 은혜를 지속적으로 공급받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교제하고 또 교회 중심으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은혜를 나누고 성장할 때 일상 속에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날마다 은혜 풍성하고 성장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렇게 말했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선한 삶을 살도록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우리에게 선한 일을 계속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말씀, 기도, 교회 중심의 삶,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서 영적으로 늘 깨어있는 삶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이 날로 날로 더 풍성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 기도하며 사모하고 준비해온 부흥회를 잘 지나게 하시고 여러 가지 말씀과 깨달음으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특별 훈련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나를 돌아보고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일상 속에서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유지하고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강화하고 그리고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도와주고 서로 도움을 받으며 일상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주여 일상의 은혜를 더 누리고 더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는 우리를 자꾸 괴롭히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도록 합니다. 잃어버리도록 합니다. 악한 마귀가 그렇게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음을 알고 늘 영적으로 깨어서 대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가운데 우리 삶에 더욱더 풍성한 삶의 열매와 기쁨과 평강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 맞게 역사하시고 음성 들려주시어서 오늘도 은혜 풍성히 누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열매 가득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